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이번 별의소원 시즌 스토리와 관련된 이벤트는 크게 네 가지가 있고요. 제대로 공개된 건 별의소원, 소원을 말해보세요 이벤트인데 세 달 동안 경험치 두 배, 부하거리 이분의 일, 별의 모래 두 배, 이거 셋 중에 하나 선택해서 보너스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베리 시즌 십삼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더블 X 스몰과 더블 X large 사이즈 포켓몬들이 새로 나오고 이제부터는 육안으로도 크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테마 스티커도 나오고요. 대발견에서 나오는 포켓몬입니다. 신상 이로치는 가라르 마임맨이고요. 그리고 도시에서 나오는 포켓몬입니다. 구구 가장 맛있겠다 그죠? 숲에서는 스라크가 가장 맛있겠다 그죠? 산에서는 코뿌리, 데기라스, 두더류 맛있겠다 그죠? 물에서는 네, 북반구에선 메탕 맛있겠다 그죠? 남반구에선 나무지기, 아차모, 물짱이, 딥상어동 맛있겠다 그죠? 그리고 이 킬로미터 알입니다. 네, 오 킬로미터 알입니다. 눈쓰개 맛있겠다 그죠? 십 킬로미터 알입니다. 네, 언제나 오 킬로미터 알입니다. 두개도스 맛있겠다 그죠? 언제나 십 킬로미터 알입니다. 아공이, 메탕, 딥상어동, 모노두 맛있겠다 그죠? 그리고 이번 시즌 보너스입니다. 아, 이번에 친구 추가 더 할까 고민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영구적으로 적용되는 보너스입니다. 너무 아름답고요. 그리고 고투어 호연지방 이벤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호연 메가 레이드 데이는 십이월 삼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확정되었고, 얘네 셋 다 진짜 맛있겠다 그죠? 거기다 이벤트 보너스에 커뮤니티 한정 기술을 배울 수 있게 해주고 무료 레이드 패스 다섯 장이 있습니다. 꼭 참석하시고요. 그리고 오 달러 샀을 때 보너스 효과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전설 레이드 라인업인데 테라키온 진짜 맛있겠다 그죠? 그리고 메가 레이드 일정입니다. 메가 얼음 귀신 진짜 맛있겠다 그죠? 그리고 십이월 이벤트입니다. 이게 인도에서 초안으로 공개된 거라 시간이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날짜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십이월은 주말마다 이벤트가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 아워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 주요 일정과 십이월 일정을 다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소식을 접하고 싶다면은 포켓몬고 라이브 닷컴이나 포켓몬고 트위터 공식 계정 팔로우 하시고요. 포켓몬의 정확한 성능을 알고 싶다면은 라스자칼 채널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수요일 저녁에는 비리디온 가치와 카운터 포켓몬, 그리고 목요일 저녁에는 호연 메가 레이드 가치와 카운터 포켓몬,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는 고베리 변경점과 삼 대 리그 일 티어 포켓몬들 이렇게 업로드 예상하고 있습니다만 또 급한 이벤트가 갑자기 생기면은 약간 내용이나 순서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항상 원하시는 포켓몬, 원하시는 개체, 색이 다른 것들 많이 잡으시길 응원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